네, 안녕하세요. 차종이 뭐죠?
아, 체어맨 600S요. 체어맨 H600S.
600S. 몇 년식이죠?
2011년식.
2011년식. 전 며칠 전부터 전화를 하셔가지고 한참 전화하셨어요. 그쵸? 이쪽 저쪽 다 알아보셨어요.
네.
그쵸?
네.
그래서 이제 서포트 터보 레이싱 버전을 장착을 했어요. 악셀레다 감이 어떻습니까, 지금?
조금 부드러워졌네요.
좀 부드러워졌죠?
네.
그리고 뒤에서 물 많이 나오죠?
네.
예, 이 차가 좀 안 나왔었다면 물도요.
네, 물 안 나왔어요.
냄새도 좀 휘발유 냄새 났을걸요?
뭐, 그거는 잘 모르겠고, 어쨌든 간에, 예.
건 이렇게 맡으면. 예, 예. 근데 뒤에 냄새도 안 나고 지금 물이 많이 분출이 되잖아요.
예, 맞습니다.
그쵸? 예, 예. 제 악셀레다는 어떻습니까, 지금?
조금 부드러워졌어요.
좀 부드러워졌죠?
네.
타시다 보면 더 부드럽고, 이제 가실 때, 지금 오실 때 9.7km를 타고 오셨는데, 한번 운행해 보시면 또 다를 겁니다.
네, 한번
연비고 출력면이고. 제 엔진 소리 어떻습니까? 전부 다.
좀 부드러워졌어요.
부드러워졌죠? 예. 네, 감사합니다. 이제 가시는 길 조심해서 가십시오.
네, 저 잘 쓰고 연락 한번 드릴게요.
예. 예, 예, 감사합니다.
네.
예. 체어맨 11년식이었습니다. 예. 한번 밟아보세요, 악셀에다. 예, 예. 체어맨 11년식이었습니다. 예.